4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책 읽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전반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책 읽기에 오늘은 소설 읽을 때 우리가 어떤 주의사항이나 어떠한 틀로 소설을 읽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설은 등장인물을 반드시 이름을 기억하면서 읽어주길 바라는데요. 초등학교 친구들 중에서 책을 읽으면서 등장인물의 이름을 혼돈하거나 아예 뛰어넘거나 그래서 이야기의 흐름 전체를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설의 경우 책을 읽을 때에는 반드시 등장인물을 구별하고 그 등장인물들이 각각 어떤 일에 참여하고 어떤 일을 주도하는지 이야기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설에서는 사건이 좀 중요하죠. 인물, 사건, 배경처럼 우리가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민감성의 자극을 받기 때문이에요. 이 민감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호 주관성이라 해서 많은 관점 중에서 그것이 보편화되는 그 과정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으로 사회성이 우리 몸 안에는 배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건이 내가 가지고 있는 또는 경험했던 그 사회성에 얼마나 민감해지느냐를 구별할 수 있는 게 또는 자기가 직감할 수 있는 게 사건에서 벌어지게 돼요. 어떤 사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콩쥐팥쥐에서 콩쥐가 경험했던 또는 콩쥐가 당했던 다양한 사건들에 대해서 민감하느냐, 민감하지 않느냐, 이거는 상호 주관성에 의해서 우리가 보편적인 관점에 대해 얼마나 민감하냐, 민감하지 않느냐, 그걸 본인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설을 읽을 때에는 등장인물의 이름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흐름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사건에 대해서 스스로 자극을 받으면서 읽는다면 훨씬 더 책을 읽을 때 자기가 주관적으로 또는 자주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책을 읽으면서 작가가 풀기 위해서 써놓은 문장들이 탁탁 자기에게 감흥을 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감흥에 자기 스스로 감동을 받아야 해요. 그래서 책을 읽을 때에는 문장에 자기가 밑줄도 한번 그어보고 밑줄이 좀 어렵다, 그럼 포스트잇을 붙여서 기록도 한번 해보거나 또는 표시를 해보면서 자기가 느끼는 지각력에 강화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책을 읽을 때에는 소설의 경우 등장인물, 사건, 그리고 문장에 스스로 자극을 받기 위하여 읽기를 추천을 하며 그것이 논술을 하기 위한 책 읽기의 과정이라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책 읽기라는 걸 이렇게 간단하게 소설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5강에서는 SF 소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